야, 먼저 오늘은 유형 10번부터 21번 할 거야. 오케이? 근데 아마 이론 증명했으면 먼저 몇 개만 해줄게. 잘 봐. 이제 limit x가 0으로 갈 때 증명 안 할게. 이제 x분의 sin x는 이제부터 1이야. 그리고 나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도 1이야. 뭐 x분의 코사인은 없어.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게 뭐야? 0에 가까이 간다 이거잖아. 그래서 한번 보면 야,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잖아. 그리고 y equal x는 이렇게 생겼잖아. 근데 극한이란 건 이제 뭐야? 함수의 극한이야 이건. 그러면 좌하고 우를 따져야 돼 원래. 근데 잘 봐. sin x가 0으로 가는 거나 0으로 좌측에서 오나 우측으로 오나, 그죠? Y equal x가 좌측으로 우측으로 오나 어때? 유사하지? 그래서 이제부터 0으로 갈 때는 sin x가 이제 곧 어떻게 된다고? X로 된다 생각하면 돼. 이해돼? 그러니까 우리가 0으로 가잖아? 그러면 sin sin x 이렇게 됐잖아. 그럼 0으로 가. 단 0으로 가야 돼. 0으로 가면 sin만 지우면 돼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런 것도 있겠지. X sin sin x 이렇게 있잖아. 그럼 얘 답은 뭐겠어? 1. 왜? 0으로 갔잖아. 그러면 sin이라는 문자는 다 지워. 그러면 x 남잖아. 그 답은 얼마? 1. 근데 이게 왜 0으로만 해야 되는 이유가 얘가 0이 아니잖아? 0이 아니면 예를 들어 여기가 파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파이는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나 0으로 가는 거 맞지? 근데 sin x는 파이면 파이로 가잖아. 그러기 때문에 얘는 0으로 갈 때는 y equal x랑 유사하다 이렇게 해서 문제 푸는 거야 그냥. 그런 식으로 하면 탄젠트도 어때? 탄젠트 이런 그림이잖아. 그게 y equal x랑 어때? 유사하다고. 그게 0으로 갈 때는 이 tan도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지워도 상관없다. 오케이? 그래서 탄젠트 x는 1이야. 그런 식으로 보면 당연 이제 보면 이거야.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오케이? Ax sin bx 그러면 다 뭐야?
B분의 A분의 B가 되겠지. 이해돼 여기까지? 그러면 얘도 A분의 B야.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limit x가 0으로 갈 때 여기도 AX 탄젠트 BX야. 얘는 얼마? 얘도 A분의 B 이렇게 찾으면 돼. 그럼 묻자. 그러면 x가 0으로 갈 때 <clears throat> AX 사인 제곱 x 이렇게 있어. 그럼 얘는 어떻게 할 거야?
0?
사인 제곱은 사인 x가 두 개지. 그러면 사인 x가 두 개니까 사인 si에 sin이면 x가 몇 개 남겠어? 두 개. 얘는 그냥 x 제곱이야. 그래서 a분의 x인데 x가 0으로 가잖아. 그래서 0인 거야. 돼? 이해 돼 여기까지? 됐지? 돼? 그러면 이제 사인 값 보면은 바로바로 쓸 수 있겠지? 언제일 때만 가능해?
0으로.
0으로 갈 때. 그리고 이제 그러면 탄젠트는 없잖아. 탄젠트는 어떤 식으로 줘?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마이너스 코사인 x에 x제곱 이렇게 줘. 당연히 이것도 반대도 있겠지? 이렇게? 맞아? 그러면 이렇게도 쓸 수도 있겠지? 맞아? 뭐 당연히 여기는 뭐 이거 또 뭐야 코사인 x 빼기 1로 줄 수 있겠지? 근데 얘를 보면 얘가 금방 나와. 얘 답은 결과적으로는 얘는 뭐가 돼?
0.
0이 돼. 0. 0. 그럼 얘만 보면 이런 거는 얘랑 얘의 차이점 뭐겠어? 위에 거랑 부호 차이밖에 안 나와. 빼기냐 플러스 그 차이야. 그러니까 얘는 이런 거 있으면 합차 1 플러스 코사인 x를 이렇게 곱해줘야 돼. 그리고 얘 x제곱이랑 x잖아. x일 땐 다 0이라는 거. 이건 지울게. 맞죠? 그러면 위에는 뭐가 돼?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가 돼. 그러면 얘는 뭐야? 사인 제곱 x가 되는 거야. 그리고 x제곱 사인 제곱 x 얼마? 1.
I.
1? 근데 코사인 0으로 가면 얼마야? 코사인 0은?
2.
1이잖아. 코사인 0은. 그래서 2니까 답 얼마?
2분의 1.
그럼 얘는 답은 뭐겠어?
마이너스 2.
부호만 반대니까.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미분법이니까 이건 알아서 좀 하다 보면 되겠지? 바로 이제 문제 풀게.
자, 42번 갈게. Limit x가 4분의 파이야. 그러면 1 마이너스 탄젠트 x 코사인 x 빼기 사인 x. 근데 4분의 파이는 1이고 밑에 위에도 1이잖아. 1지만 0, 1 빼기 0이지? 같이 45도 45도면 그럼 0분의 0꼴이야. 그럼 0분의 0꼴은 뭐가 있다는 거야?
지워진
공통 약수가 있었다는 이거지. 그러면 얘는 1 빼기 얼마야? 코사인 x분의 사인 x잖아. 맞아? 그러면 얘는 코사인 x고 통분한 코사인 x 빼기 사인 x잖아. 그러면 얘 약분 되지 이렇게. 남는 거 뭐야? 결국 코사인 x. 이게 분자로 올라오잖아. 4분의 파이는 결국 2분의 루트 2. 이거는 방금 뭐 우리가 아는 극한 문제가 아니지. 그냥 일반 0분의 0꼴 해라. 돼? 다음에 46번. Limit x가 0으로 가. 좋아. 그럼 또 sin 2x sin 5x 답은? 답은 2분의 5.
2분의 5.
이렇게 다 지우면 되지. 근데 원래는 어떻게 푸냐? 보여줄게. 원래는 이렇게 푸는 거야.
일단은
원래 키 포인트는 x는 0으로 할 때 x분의 sin x는 1이야 이거. 결국 이 모양과 이 모양이 어때야 돼?
네.
같아야 돼. 그러면 이 sin 2x를 잠깐 앞으로 뺄 거야. 이렇게. 그러면 얘는 뭐가 있어야 돼? sin 5x가 있어야지 1이야.
5x
그러면 이 sin 5x가 있잖아. 돼? 그냥 sin 5x가 있으니까 얘는 뭐가 있으면 좋겠어?
5x
5x가 있으면 다시 5x를 곱해줘야지. 그러면 얘는 2x가 있잖아. 그럼 2x를 곱해줘야지. 그럼 얘도 1, 얘도 1, 얘도 1. 약분. 답은 2분의 5. 이게 정상풀이야. 네? 근데 그 짓을 안 한다 이거야. 그러면 뭐 47번 답은 뭐겠어? 47번은
마이너스 3분 마이너스 3분의 5.
마이너스 3분의 1. 이 3 sin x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sin만 지워주면 3x가 되는 거야 그냥. 이해돼? 됐죠? 다음 51번.
51번 보면 뭐 내용도 없네 이거. 탄젠트 3x 3승 더하기 3x 다음에 x 3승 빼기 2x 제곱 빼기 x 이렇게 있어. 0으로 갔는데 탄젠트가 있네? 그럼 어떻게 하고 싶어? 이 TA는 없어. 그럼 이제 공통 x가 있네? x 약분해. 그러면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이고 3x 제곱 더하기 3이네? 그리고 이제 x에 대해 0 집어넣으면 0, 0, 0 하니까 답 얼마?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야. 됐나요? 네? 됐지? 쉽지? 나는 증명을 하고 하는 거니까. 그치? 잘 봐. 55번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마이너스 코사인 3x 그리고 x 사인 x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한다고 이제? 우리끼리 약속하면 x제곱이 되는 거겠지. 그죠? 그러면 얘는 1 마이너스 코사인 3x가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얘는 따지고 보면 뭘 해? 이렇게 하는 거지. 코사인 3x를 해주는 거잖아. 그럼 얘는 결국 뭐가 돼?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3x니까 얘는 사인 제곱 3x가 될 거지. 그리고 나서 여기 뭐가 있는 거야? 1 플러스 코사인 3x가 있는 거지. 그죠? 그 0으로 보내지. 그럼 0으로 보내면 얘는 얼마야?
1.
1. 그래서 2가 되는 거지. 분모 2 되는 거지. 그러면 x제곱하고 얘가 나왔어. 얼마야?
9.
9. 사인 제곱이니까 3x, 3x가 두 개 있으니까 9x니까 9. 답은 2분의 9. 됐나요? 그러면 이제 좀 외워볼까? 공식 만들어서? 이거 맨날 하기 귀찮잖아. 그러면 이런 거네? 이런 거네. 예를 들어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제곱에 1 마이너스 코사인 ax 이렇게 있으면 어? 답은 뭐야?
A 제곱.
2분의 a 제곱이 되는 거네.
2 분의
오케이? 이게 뭐 상수라도 붙어있으면 어떻게 해?
1 더하기 1.
이렇게 붙이면 되고 할 수 있겠지 이제. 됐나요? 그래서 답은 4번. 뭐 내용도 없어. 극한 문제는 그냥 적당히 풀면 되지. 다음 61번. limit x가 파이로 가.
X 빼기 파이 탄젠트 x. 지울 수 있어 없어? 못 지워. 얘는 0이 아니잖아. 근데 이게 싫은데 그러면 x 마이너스 파이를 t로 치환할 거야. 그러면 limit t는 어디로 가?
0.
0. 그래서 얘가 t가 되지. 그러면 x는 뭐가 돼?
T 플러스.
파이 플러스 t니까 얘는 탄젠트 2에 파이 플러스 t 이렇게 되잖아. 돼, 안 돼, 여기까지?
네.
맞아?
네.
그러면 얘는 탄젠트 2파이 플러스 t잖아.
2T.
2t잖아. 근데 여기에서 얘가 0 가니까 이거 지우면 안 돼. 얘가 t가 아니잖아. 맞아? 근데 한 바퀴 돌았어. 탄젠트의 주기는 얼마야?
파이.
주기를 빼고 더하는 건 큰 의미가 있어 없어? 그러면 얘는 결국 뭐야? 탄젠트 2t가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2가 된다. 이해돼? 참 쉽지? 돼? 할 게 없어. 앞에 삼각함수 1부터 유형 1번부터 10번까지만 좀 있고 극한은 너무 쉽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사인 탄젠트 x분의 1. 다음에 코탄젠트잖아. 코탄젠트가 뭐야?
탄젠트.
탄젠트 분의 x분의 1분의 1 이거지. 돼? 그럼 얘 답은?
1.
1. 왜냐하면 그냥 x분의 1을 잠깐 뭐 k라고 t라고 치환하면 limit t는 0으로 가. 이렇게. 그러면 얘는 사인 탄젠트 t 탄젠트 t. 그러면 사인하고 탄젠트 다 지운다고 했잖아. 그러면 tt지. 그래서 답은 얼마야? 1. 그리고 형태 짜집기는 보여줬으니까 굳이 안 할게. 맞지? 너무 빨리 끝나겠는데. 70번 0으로 갈 때 bx sin x a 빼기 2 코사인 x.
뭐 금방 나오겠다. A 얼마냐? 2. 왜? 0분의 0꼴이잖아. 그러면 A는 2지. 그럼 A는 2야. 그러면 2를 앞으로 빼 그냥. 보기 좋게. 그러면 1 마이너스 코사인 x지. 맞아? 그래서 이거 뭐야? 사인이잖아.
2.
사인 집으면 뭐야? B도 상수니까 앞으로 빼. 그럼 얘 x제곱이지. 얘 얼마냐?
2분의 1.
2분의 1이라고 배웠잖아 아까. 약분. 그러면 결국 b분의 1이네? 그게 5분의 1이야. 그래서 b는? 아, a는 2고 b는 5. 네, 답은 7. 어때? 수학이 점점 재밌어지지? 뭐 용기를 가졌잖아. 앞에 유형 1번부터 하다가 뒤에 하니까 이제 막 금방 풀 수 있어. 75번. 얘는 지금 뭐야? limit 뭐 세타는 0 플러스 뭐 큰 의미는 없고 제곱 그리고 3분의 1. 딱 느낌이 오지? 여기야. 여기. 그리고 얘는 지금 뭐야? 직각 삼각형이야. 직각. 그리고 얘가 1이야. 그리고 여기 수선의 발을 내려. 그리고 HC 이게 A야. 그리고 이게 2세타야. 2세타. 근데 지금 뭐 얘 지금 뭐 직각 2등변 이런 게 하나도 없어. 맞죠? 그러면 얘 길이 얼마야? 얘는 탄젠트 2세타. 야, 그러면 얘는 얼마야?
파이.
2세타잖아 이게. 이게 또 그냥 S지. 맞아? 이게 X면 여기 수직이고 여기 수직, 아 수직이잖아. 아, 2세타가 아니구나. 얼마냐? 얘가 2세타지? 아닌데? 아, 맞지? 얘가 2세타지. 맞아, 틀려? 돼, 안 돼? 얘 90이니까 얘 90 나오잖아. 그러면 얘 2세타면 얘 길이 얼마야? 얘 길이.
사인 탄젠트 2세타.
이거 높이야.
어?
사인? 탄젠트? 2세타. 이렇게.
응? 아, 맞아? 아닌데? 아니지. 얘 탄젠트 2세타에 사인 2세타지.
사인.
그래서 얘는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 제곱이니까 얘 탄젠트 2세타 곱하기 사인 2세타 이거지. 그럼 위에 얼마야? 4세타 제곱이잖아. 그럼 답은 얼마? 4. 돼, 안 돼? 됐죠? 다음 81번. 81번 보면 fx는 이렇게 있어. X 더하기 1 사인 3 x 더하기 k. 의미도 없네. 야, 이제 눈치껏 좀 보면 어? 연속해. 그러면 극한값은 limit x는 마이너스 1로 갈 때 x 더하기 1 사인 3x 더하기 1은 얼마? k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럼 끽해봤자 x 더하기 1을 t로 취하면 t, t 하니까 0으로 가니까 답 뭐겠냐?
3.
아, k는 3. 이렇게. 눈치껏 이제 뭐 굳이 치환까지 할 필요 없잖아 이제. 그치? 돼? 어때? 수학이 이제 막 쉬워지지? 다음 이제 이거야. 우리 딱 두 가지만 배웠어. y는 sin x가 있어. 얘를 미분하면 뭐야?
코사인 x.
Y 다시는 cosine x. 그러니까 예를 들어 y는 sin fx야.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sin fi.
코사인
얘는 뭐가 돼? 코사인 fx가 되고 안에 거 미분 f prime x를 곱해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3.
항상 안에 거 미분을 해줘야 되지. 그러면 y는 코사인 x야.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마이너스
굳이 fx 안 해도 되겠지? 됐나요 여기까지? 원래는 탄젠트 말고 이거 더 있겠지. 탄젠트 있고 시컨트도 있고 하잖아. 이건 다음 단원. 여러 가지 미분법에서 배워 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fx 이제 85번. Fx는 2x 1 플러스 2 코사인 x. 얘를 미분해서 f prime 0을 구하래. 그러면 이제 하자. 미분하면 누가 할래?
얘는 지금 뭐야? 곱의 미분법이지. 앞에 거 미분, 얘 미분하면 뭐야?
2
그냥 2x. 그리고 얘 그대로 오지.
플러스 2 코사인
그리고 2x 그대로 있고 얘 미분해야지. 얘 미분하면 뭐야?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은 0돼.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돼.
x
그리고 f prime 0을 집어넣어. 그러면 0 집어넣으면 얘는 0이지. 왜? 이게 0이니까. 그러면 0 집어넣으면 1이지. 2의 0승은 1이잖아. 0 집어넣으면 1이니까 얘는 3이 되네. 답은 3 되네. 답은 2번. 다음 89번 갈게. 이거야. 근데 지금 뭐야? limit x가 h가 0으로 갈 때 뭐냐? 네모세모야. 2 f prime 그럼 얘 미분하면 sin x 미분하면 코사인 x지.
2
근데 뒤에 거 그대로 오니까 코사인 x. 다음에 더하기. 얘 코사인 미분하면 뭐야? 마이너스 sin x지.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sin 제곱 x. 그러면 얘는 어디서 봤어? 여기서 끝내도 되는데 또 어디 봤어?
1
코사인 2x라고 해도 되겠네? 알지? 이거를 세 개로 바꾸니까 뭐 굳이 또 이게 더 쉬운 게 있잖아. 그러면 코사인 2분의 파이는 얼마야?
1 1
1. 1이야. 그래서 답은 얼마? 이거 되네. 오케이? 왠지 초등학교 그거 배운 것 같지 않냐? 그러니까 시험을 잘 볼 수 있겠지? 이렇게 쉬운데? 왜냐면 시험범위 도함수 활용이 안 나오면 어디서 시험 문제가 어려워질 거야? 수열의 극한, 급수. 이거 말고는 없잖아.
얘는 지금 미분 가능하도록 AB 값 찾으래. 미분 가능하려면 먼저 기본이 뭐야? 연속해야지. 그러면 내가 0 집어넣으면 0이지. 0 집어넣으면 x 때문에 0이지. 그럼 0은 코사인 0은 얼마?
1
그럼 b는 얼마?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이야. 끝났지 하나. 그래 미분 가능해야 돼. 그럼 미분해야지. 그러면 저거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2x 그리고 sin x 그대로 있고 더하기 2x 있고 코사인 x 그리고 더하기 a 이렇게 되지. 그리고 밑에 거 하니까 얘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되네. 맞아 틀려? 그리고 0 대입해. 그러면 0 대입하면 얘는 없어지지. 0 대입하면 1이고 0 대입하면 1이잖아. 1 플러스 a는 0. 아, a는 얼마? 마이너스 1. 그래 a도 마이너스 1, b도 마이너스 1이네. 답은 마이너스 2.